눈 온다! 예! 눈사람 만들자. 다 같이 재밌게 놀자. 눈사람 만들자 오늘. 그래! 눈을 모아 동그랗게 굴리자. 좀 천천히 좀 더 굴려 더 크게 더 멋지게 나무가지를 모아요. 눈사람 만들자. 다 같이 재밌게 놀자. 눈사람 만들자 오늘. 그래! 눈사람 눈사람 우릴 웃게 만드는 눈사람. <laughs> 석탄 눈, 눈사람, 당근 코, 완벽해. 입 모양은 작은 돌. 저 웃음으로 우리가 친구가 돼. 눈사람 만들자. 다 같이 재밌게 놀자. 눈사람 만들자 오늘. 그래! 눈사람 눈사람 우릴 웃게 만드는 눈사람. 와, 저거 봤어? 우리 눈사람이 살아났어. 얼른 몸을 다 만들어주자. 나무팔 눈사람 모자도 멋진데 석탄으로 단추를 춥지 않게 긴 목도리. 눈사람 만들자. 다 같이 재밌게 놀자. 눈사람 만들자 오늘. 그래! 눈사람 눈사람 우릴 춤추게 만드는 눈사람. 눈사람 만들자. 다 같이 재밌게 놀자. 눈사람 만들자 오늘. 그래! <laughs> 예!
아기 상어 뚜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뚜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뚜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뚜뚜루루 아기 상어 뚜뚜루루 아기 상어 뚜뚜루루뚜루 뚜루루 빠라라라라라라라.
엄마 상어 뚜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뚜루루 아빠 상어 뚜뚜루루 아빠 상어 뚜뚜루루 뚜루뚜뚜뚜.
형아 상어 형아 상어 뚜루루루루루루 뚜뚜. 형아 상어 형아 상어 뚜루루루루루루 뚜뚜.
누나 상어 누나 상어 뚜루루뚜루루뚜뚜. 누나 상어 누나 상어 뚜루루루루뚜루뚜뚜. 할머니 상어 할머니 상어 뚜뚜뚜두루. 할머니 상어 할머니 상어 뚜뚜뚜두루. 헤이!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뚜뚜루루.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뚜뚜루루.
쌓인 눈 쌓인 눈 뚜뚜뚜두루. 쌓인 눈 쌓인 눈 뚜뚜뚜두루. 헤이! 호호호 호호호 뚜뚜뚜두루. 호호호 호호호 뚜뚜뚜두루. 장난감 장난감 뚜뚜뚜두루. 장난감 장난감 뚜뚜뚜두루. 헤이! 아기 상어 아기 상어 뚜뚜뚜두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뚜뚜뚜두루. 예이!
얘들아, 저기 알록달록한 오리들 좀 봐. 저렇게 생긴 오리들은 처음 봐. 나도! 여기 5마리 오리랑 5명의 붐 친구들이 있어. <laughs> 어어, 엄마 오리가 너무 분주해 보여. <laughs> 알았다. 엄마 오리를 쫓아가서 5마리 오리들을 돌볼 수 있게 도와주자. 좋은 생각이야. <laughs> 재밌겠다. 다섯 오리가 헤엄치네. 언덕 너머 멀리에 엄마 오리 꽥꽥꽥 4마리만 돌아왔네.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번째 녀석이 어디 있지? 모르겠어. 하지만 내가 찾을 거야. 좋아, 니코. 나머지 네 마리는 우리가 볼게. 다섯 오리 어디 가니? 엄마 모르게 또 어디 가니? 내 오리가 캠핑 가네. 언덕 너머 멀리에. 엄마 오리 꽥꽥꽥. 세 마리만 돌아왔네. 하나, 둘, 셋. 세상에. 이런! 네 번째 오리가 어디 갔지? 방금까지 여기 있었어. 좋아, 내가 찾으러 갈게. 웬디, 행운을 빌어. 다섯 오리 날아가니 인사 남기고 어디로 가니? 새 오리가 날아가네. 언덕 너머 멀리에. 엄마 오리 꽥꽥꽥. 두 마리만 돌아왔네. 하나, 둘, 둘. 이런. 말도 안 돼. 세 번째 오리가 또 어디로 간 거야? 내가 데려올게. 데려와, 마크. 다섯 오리 어디 가니? 엄마 모르게 또 어디 가니? 두 오리가 산책하네. 언덕 너머 멀리에. 엄마 오리 꽥꽥꽥. 한 마리만 돌아왔네. 하나, 하나, 하나. 도망가자. 이런 이런. 이번엔 두 번째 오리가 어딜 간 거야? 내가 데려올게, 네이단. 여기 있어. 응. 다섯 오리 날아가니 인사 남기고 어디로 가니? 어어, 오리 한 마리만 남았다고? 엄마 오리 걱정 마. 붐 친구들이 오리들 찾아서 금방 데려올 거야. 오리 한 마리 뛰어가네. 언덕 너머 멀리에. 엄마 오리 꽥꽥꽥. 다섯 오리 모두 돌아왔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돌아왔어. 만세! <laughs> 오리들 다 돌아왔네. 춤을 추고 있다네. 엄마 오리 꽥꽥꽥. 다 돌아와서 기뻐해. 휴! 다섯 마리 오리랑 다섯 명의 붐 친구들이 드디어 집으로 돌아왔어. 응, 그런데 불쌍한 엄마 오리 낮잠 좀 자야 할 것 같아. <laughs>
쉬는 시간 끝났어요. 놀이터에서 놀아서 진짜 재밌었어. 잠깐 잠깐. 교실로 들어가기 전에 다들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겠죠? 왜요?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벌써 깨끗해졌네. 참 잘했어요. 밖에서 놀면 세균이 따라와. 우리들 손에 세균이 득실득실. 너무 작아서 눈에는 안 보여. 그래서 항상 씻어야 해요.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벌써 깨끗해졌네. 참 잘했어요. 비누, 물, 거품, 물. 비누, 물, 거품, 물. 쓰레기 주우면 바닥에 세균이 내 손에 붙어요. 씻어야 해요. 화장실 가면 변기에 세균이 내 손에 붙어요. 씻어야 해요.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벌써 깨끗해졌네. 참 잘했어요. 비누, 물, 거품, 물. 비누, 물, 거품, 물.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집에 조심히 가렴. 항상 손 씻는 거 잊지 말고. 얘들아, 저녁 준비 다 됐으니 얼른 손 씻고 오렴. 버스를 타면 세균이 따라와. 우리들 손에 세균이 득실득실. 세균이 우리를 아프게 해요. 그래서 항상 씻어야 해요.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벌써 깨끗해졌네. 참 잘했어요. 비누, 물, 거품, 물. 비누, 물, 거품, 물. 밖에서 놀면 세균이 따라와. 강아지 발에 세균이 득실득실. 그림 그리면 더러워져요. 밥 먹기 전에 씻어야 해요. 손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벌써 깨끗해졌네. 참 잘했어요. 비누, 물, 거품, 물. 비누, 물, 거품, 물. 저녁 먹자 얘들아. 진짜 배고파요. 손도 세상 최고로 깨끗해. <laughs> 야외 수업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선생님. 오늘 우리 어디로 가요, 선생님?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우리 예전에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서 네 하는 거 배운 적 있죠? 네, 네. 그럼 춤을 배워볼까?
네네네.
프랑스에 가볼까?
네네네.
자전거 타러 갈까?
네네네.
등산하러 갈까?
네네.
네라고 하니까 신난다. 최고야. <laughs> 나무로 집 만들어 볼까?
네네네.
생쥐한테 치즈 줄까?
네네네.
차 타고 여행 갈까?
네네네.
하이파이브 할까?
네네. 새로운 것은 네 해요. 네라고 하면 신나요. 네라고 하면 최고야. 네 해볼까요? 네. 엄마한테 네 해요. 선생님한테 네 해요. 모두에게 네 해요. 네 하면 행복해. 네.
진짜 최고야. 네 해서 너무너무 행복해. 아이스 스케이트 탈까?
네네네.
싸우면 안 돼요.
네네네.
아기 나무를 심을까?
네네네.
차 한 잔 마실까?
네네.
<laughs> 만들기 놀이 할까?
네네네.
뗏목 타기 할까?
네네네.
케이크 만들까?
네네네.
뱀 구경하러 갈까?
네네. 새로운 것은 네 해요. 네라고 하면 신나요. 네라고 하면 최고야. 네 해볼까요? 네. 엄마한테 네 해요. 선생님한테 네 해요. 모두에게 네 해요. 네 하면 행복해. 네.
우리 아이들이 네 하는 걸 참 좋아하는구나. 우리 그럼 더 많은 모험을 하러 가볼까?
예!
시를 하나 써볼까?
네네네.
집에 가기 전에 요요 해볼까?
네네네. 네네네.
단체 사진 찍을까?
네네.
<laughs>
새로운 것은 네 해요. 네라고 하면 신나요. 네라고 하면 최고야. 네 해볼까요? 네. 엄마한테 네 해요. 선생님한테 네 해요. 모두에게 네 해요. 네 하면 행복해. 네.
<laughs> 야, 너 오늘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
친구들이 학교에서 나 놀렸어. 나보고 멍청이래. 나 축구할 때 가끔 실수로 엎어지잖아.
신경 쓰지 마. 넘어지면 우리가 잡아줄게. 그게 친구잖아. <laughs> 걱정 마. 신나게 해줄게. 근데 애들이 뭐라고 했어?
내가 말해줄게. 멍청이 벽에서 놀았는데 멍청이 쾅하고 떨어졌네. 왕의 기사도 못 도와줘. 멍청이 더 이상 못 일어나.
불쌍해라. 애들 진짜 못됐다. 괜찮아. 내가 이 노래를 좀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게. 네이산 벽에서 놀았는데 네이산 꽝하고 떨어졌네. 친구들 모두 다 뛰어가서 번쩍 일으켜 주었어요. 후후. <laughs> 기분 좋아졌어? 네이산 벽에서 놀았는데 네이산 쾅하고 떨어졌네. 친구들 모두 다 뛰어가서 번쩍 일으켜 주었어요.
캐롤, 진짜 고마워. 넌 참 좋은 친구야. 우린 네 친구잖아. 항상 곁에 있을게.
맞아.
나쁜 애들 신경 쓰지 마. 우리는 네가 참 좋아. 내가 노래 불러줄게. 네이산 의자에 앉았는데 네이산 쾅하고 떨어졌네. 친구들 모두 다 뛰어가서 번쩍 일으켜 주었어요.
나 기분 진짜 좋아졌어.
<laughs> 고마워 얘들아.
우리 다 같이 노래 부르자. 잊지 마. 우린 평생 친구야.
네이산 벽에서 놀았는데 이번엔 안 떨어졌어요. 친구들 덕분에 조심해서 앞으로는 안 떨어질 거예요.
안 떨어질 거예요. 와.
고마워 얘들아.
네이산 벽에서 놀았는데
이번엔 안 떨어졌어요. 친구들 덕분에 조심해서 앞으로는 안 떨어질 거예요.
안 떨어질 거예요. 친구가 최고야.
<laughs>